아이러니가 있어요. 믿음이 있어야지 기도하지. <laughs> 믿음 없는데 기도 어떻게 해요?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기도요, 한 삼 분 하면 끝이에요. 믿음 없는 상태에서. 음, 그렇잖아요. 근데 믿음이 없는데 기도 어떻게 하냐고요. 근데 또 기도를 또 믿음을 받으려고 기도하는 거예요. 믿음이 있어야지 기도하는데. 근데 처음에 우리가 기도하는 거 삼 분, 오 분 이렇게 기도하는 거는 하나님에 대한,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갈망으로 기도하는 거예요. 내가 주여 내 인생을 주님 앞에 돌이키고 싶습니다. 그 갈망, 요거는 인간적인 거예요. 요 부분. 하나님, 내가 회개하고 싶습니다. 하나님, 내가 하나님 믿고 싶습니다. 나한테 와 주시옵소서. 요거는요, 요거는 인간적인 거, 우리가 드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일단 믿음이 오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어, 눈덩이 막 굴러가시 막 그때부터 하나님 막 같이 막 이렇게 하는데, 꼭 처음에 하나님 내 인생에 들어와 주시옵소서, 내 인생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걸로 바꿔 주시옵소서, 그 기도하는 거는 우리가 순수히 우리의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기도를 못하면요 아무것도 안 일어나요. 땡. 현실은 얼만큼 냉혹하냐면은 교회 이십 년, 삼십 년 다녀도 그 기도 안 한 사람도 많아요. 어. 이십 년, 삼십 년 들어가도 혼자 어, 갈급한 마음으로 주여 내가 정말 믿고 싶습니다. 나한테 들어와 주시옵소서, 이 기도 안 한 사람들이요 정말 많아요. 안녕하세요. 무료로 책을 드립니다. 칠천만 명의 사람들이 자신의 목숨으로 증거했던 예수님에 대해서 인생에서 꼭 한번 알아보시기 부탁드립니다. 숨어있는 조건은 아무것도 없이 그냥 보내드립니다.